안녕하십니까. RouKim 칼럼. 오늘은 문재인 외교 붕괴, 안철수 외교 대통령 이런 테마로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외교가 붕괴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외교는 국방과 경제 문제 이상으로 국익과 국민의 삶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데 문정권의 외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북한에 굴복하는 종북 노선과 또 중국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친중 굴종 외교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변함없이 더욱 강화되고 있어서 대한민국 국익과 국민의 안전이 심각하게 침해받을 우려가 커졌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외교 정책을 보면 마치 70, 80년대부터 90년대까지 운동권 학생들이 주창해온 반미 노선과 미군 철수를 외치며 시위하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문정권의 외교 정책은 건국 이래 대한민국 모든 정부가 견지해온 핵심 외교인 한미동맹의 심대한 균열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이 마치 미국에 굴복하고 치욕적인 정책이라도 한 듯이 문정권의 반미 혹은 탈미국 노선은 도를 넘고 있다는 게 외교 전문가들과 한국 언론들의 대체적 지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과 문정권 핵심 외교 라인은 그것을 수정할 자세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한미동맹을 약화시키면서 종북과 대중국 굴종 외교를 심화하는 추세입니다. 이 같은 문정권의 외교 흐름에 대해 미국은 트럼프 정부 때는 물론 바이든 현재 정부 역시 심각한 우려를 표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 사이에 일본은 더욱 미국에 밀착을 해서 한국과 북한 그리고 대중국 외교 및 국방 분야에서 미국의 강력한 지원과 협력을 받고 있습니다. 문 정권의 탈미 노선에 따라서 미국은 동북아시아에서 일본을 최대 동맹국으로 간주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북한과 중국의 핵 위협을 포함한 어떠한 대일 공격에도 미국은 일본을 굳건히 지켜주겠다는 약속을 이미 공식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대해서는 사드를 배치하고 또 주한미군이 3만 명 가까이 주둔하고 있으며 동시에 세계 최대 단일 미군 기지가 대한민국 평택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백악관은 한국과의 안보 동맹을 매우 미심쩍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와중에 오늘 중국 동남부 해안에 있는 푸젠성 샤먼에서 한중 외교장관 회담이 열렸습니다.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한국의 정의용 외교장관을 샤먼으로 오라고 해서 회담이 열린 건데요. 수도 북경에서 하지 않고 샤먼이라는 작은 도시에서 회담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며 중국 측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 중국 사이의 충돌 양태는 다음 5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현재 미국과 중국은 트럼프 정부부터 첨예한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둘째, 동북아시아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중 간 군사적 갈등도 매우 고조되고 있습니다. 셋째로 북한 핵무장과 관련한 미국, 중국 간 입장 차이가 매우 현저합니다. 넷째, 미국은 중국 견제를 위해서 중국이 매우 매우 민감하게 여기고 있는 대만에 첨단 무기 판매를 증가하고 대만과 외교 관계를 강화하고 있으며 중국은 동시에 대만에 대한 무력 도발 위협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다섯째, 중국이 내정 간섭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신장 지역 소수민족에 대한 인권 침해 문제를 미국은 영국 등과 합세해서 강력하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미국, 중국 사이에 일고 있는 위기의 핵심 이슈들입니다. 게다가 한국 문재인 정부는 미국 중심의 전통적 안보 동맹 가치를 가볍게 여기는 노선을 취하고 있는 상태죠. 이런 상황에서 정의용 외교장관은 샤먼까지 불러가서 중국에게 북한의 도발 자제와 대화 복귀를 위해 역할을 해달라고 당부했다는 겁니다. 정의용은 기자들에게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진전을 위해서 중국과의 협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얘기는 수도 북경에서 하는 게 마땅하며 외교 관례인데도 불구하고 굳이 중국 대만 사이에 과거 엄청난 포격전이 벌어졌던 샤먼에서 하는 것은 철저한 중국의 속셈이 있는 것입니다. 미국과의 동맹 관계인 한국을 지렛대 삼아서 오히려 미국의 압박을 견제하겠다는 전략인 거죠. 미국 현지 시각으로 4월 2일 워싱턴 인근 미 해군사관학교에서는 한미일 3국의 안보실장 회의가 열렸습니다. 한미일 3국 안보실장은 언론 성명을 통해서 공동의 안보 목표를 보호하고 진전시키기 위해 협력하겠다는 확고한 약속을 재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문정권의 한미동맹 의식이 너무 취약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한반도의 평화적 안정과 동북아 평화 유지를 위해 이 같은 확인 작업을 하는 겁니다. 문 정권 이전에는 한미동맹이 이렇게 약화된 적이 없었습니다. 한국은 북한과 중국을 마주하고 있는 미국의 최전선으로서 미국의 군사 안보 외교적 가치가 어느 나라보다 막강한 최고 가치를 가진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확 달라졌습니다. 한국은 미국에게 믿을 수 없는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문정권 핵심 외교 라인인 문정인 대통령 통일외교안보 특보는 중국과 북한이 핵무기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한국의 국익과 국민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북한과 중국에 대해 종북과 굴종 외교를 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강하게 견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의 입으로 종북, 굴종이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지만 그의 논리의 핵심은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영토 위로 북한과 중국이 핵무기를 쓸 경우에 미국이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을 보호해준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이 그의 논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알아서 대북 대중국 외교 노선을 현재처럼 취할 수밖에 없다는 주장입니다. 그의 말은 그럴듯하지만 실제는 엄청난 모순과 자가당착인 외교 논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위협이 우려될수록 한미 안보 군사 관계를 강화하는 것이 맞는 방향인데 문정권은 완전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국내 정치에서 독일 박사인 김종인이 야권 대통합을 방해하듯이 외교 분야에서는 미국서 박사학위를 한 문정인이 문재인을 조종하여 한국 외교를 벼랑 끝으로 몰고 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김종인과 문정인은 한국의 국익과 국격을 침해하고 국민 삶을 위협받게 한다는 점에서 아주 유사점이 있어 보입니다. 이 두 사람은 거시적 국가 이익보다는 자신의 이론을 더 중시하고 자기 논리의 오류에 빠진 나머지 국익과 국민 삶을 보존해야 하는 상식적인 가치를 잃어버린 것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문재인의 통일외교안보 특별보좌관인 문정인은 특히 김대중 노무현 정권과 현재 문재인 정권까지 모든 좌파 정권에서 햇빛 정책과 대북 대중 외교안보 정책에 깊숙이 관여하고 큰 영향을 미친 인사입니다. 하지만 그의 가당치 않은 외교 이론이 어찌 보면 외교와 국방의 문외한인 문재인 대통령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우리 국민의 안전과 국익을 풍전등화로 몰고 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 한국 정치가 지나치게 좌우 이념에 몰입해 있고 또 문정권의 무능과 타락이 극에 달해 어디부터 뜯어고쳐야 할지 모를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 중에서 국익과 국토 및 국민의 안보를 결정짓는 것이 외교인데 문재인 외교는 실종된 것이나 다름없는 정도입니다. 한미동맹은 무너져 내리고 한중 외교는 대통령부터 지나친 굴종의 자세를 취하고 있어서 중국이 한국 대하기를 마치 속국 대하듯 한다는 지적도 높습니다. 게다가 일본마저 한국 외교를 무시하면서 막강해진 미일 동맹을 등에 업고 틈만 나면 역사 왜곡을 일삼고 틈만 나면 독도가 자기 영토라는 망언을 서슴지 않습니다. 이제 일본 내 모든 초중고 교과서에 독도가 일본 영토라고 기술하도록 강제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미래 세대의 한국과 전쟁을 해서 독도를 빼앗아오라는 미래 국가적 명령이며 한국의 미래 세대에 대한 선전포고이기도 합니다. 이 같은 일본 정부의 태도에 대해 문정권은 전혀 지혜로운 대처를 못합니다. 오직 죽창과 토착 왜구, 항일 투쟁 같은 어처구니 없는 말장난으로 일관할 뿐입니다. 참으로 전략적인 외교와 국제관계를 통해 국익을 보호할 줄은 모르고 권력욕만 앞서서 대한민국 100년 대계를 망치고 있는 현실이 너무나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따라서 이제 차기 대한민국 대통령은 반드시 훌륭하고 능력 있는 외교 대통령을 국민들이 선택해야만 할 것입니다.
한미동맹을 다시 높은 수준으로 회복하고 일본보다 더 강력한 한미 군사 안보 관계를 돈독히 해야만 한국 생존이 보장됩니다. 종북 외교와 대중 굴종 외교는 망국의 길입니다. 북한은 통일과 민족 공존의 대상이지 우리가 핵무기 앞에 굴복하고 생존을 구걸해야 할 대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또 중국은 가까운 경제협력 파트너로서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면 됩니다. 안철수 대표도 오세훈 지원 유세에서 이 문제를 지적한 바 있습니다. 강력한 외교와 군사력 확충, 그리고 더 건실한 경제 발전만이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이 생존하고 번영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차기 대통령은 더욱 국제관계와 외교와 밝고 건실한 한미동맹을 발전시키고 나아가 유럽 우방국과도 돈독한 협력관계를 맺을 수 있는 비전과 능력을 갖춘 안철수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할 시점인 것입니다. 현재 등판에 있는 대권 후보 가운데서 이에 가장 근접해 있는 후보는 안철수일 것입니다. 미국과 유럽의 여러 분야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외교적 균형 감각이 가장 잘 갖춰진 정치인은 안철수 외에 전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우리 국민이 최근 야권 단일화를 이루어서 야권 통합의 물꼬를 트고 국민에게 무능하고 타락한 정권 교체의 희망을 안겨준 안철수를 이제 새로운 눈으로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재명이나 윤석열이 갖지 못한 능력, 그들이 가질 수 없는 자질을 안철수는 가지고 있으며 준비되어 있다고 봅니다. 우리 국민의 생존과 국익을 좌우하는 중차대한 외교 문제를 가장 잘 풀어갈 수 있는 역량 있는 대통령 후보로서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 안철수를 특별히 마음에 둘 필요성이 어느 때보다 절실한 것이 지금일 것입니다. 루킴TV는 화해와 통합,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고맙습니다.